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요, 이거는 알아줬으면 해요. 제가 어제 그 일출봉의 해녀의 집이라는 데에서 해녀분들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물질을 해서 직접 전복을 따서 그 자리에서 전복 하나에 10,000원씩 팔거든요. 그래서 전복회를 먹었는데 옆에 테이블의 사람들이 너무 비싸네 싸네 막 이러는 거예요. 네, 이런 생각을 저는 들더라고요. 나한테 누가 단돈 100만 원, 1000만 원을 준다 그래도 나는 저 바닷속에 뛰어들어가서 전복을 캐올 자신이 없는 거예요. 그게. 그런 거. 한마디로 전복 하나에 10,000원이라는 것만 보면 시장에서 파는 것보다 비싸다고 느껴질지 모르지만 막상 당사자들한테 하라고 하면 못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저도 제가 직업이니까 신도들을 위해서 산천마다 다니면서 초 켜고 기도하고 다니지, 누가 딱 저한테 몫을 주고 1,000만 원 줄게 이거 해 하면 못 하는 거예요. 그게 뭐랄까 사람에 대한 내 직업에 대한 내 일에 대한 프로의식과 또는 책임감이나 이런 게 없으면 가정 내팽개치고 저도 이렇게 산천어로 못 뛰어다니거든요. 그랬을 때 제가댁이나 일반인들은 아, 내가 이 돈 줬으니까 당연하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, 사실 그거는 입장 바꿔서 생각하면 당연한 일이거나 되게 쉬운 일이거나 뭐 자판기에서 음료수 뽑아 먹는 일은 아니거든요. 그런 거를 조금 이제 모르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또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상처가 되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아, 내가 단돈 10,000원에 자연산 전복을 직접 따서 그 자리에서 회를 즐길 수 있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큰 기쁨이고 축복이라고 <laughs> 생각을 했어요. 아, 누가 이거를 돈 10,000원에 이렇게 할 수 있을까, 그잖아요. 그렇듯이 저도 제가댁들 신도분들 위해서 멀다 가깝다 따지지 않고, 거리를 따지지 않고, 시간을 따지지 않고, 내가 가정에 있어서 애들 때문에 못한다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저도 정성을 들이거든요. 그랬을 때 우리 제가댁 분들이나 일반인 분들도 그냥 마음은 마음으로 받아줬으면 좋겠어요. 그거를 굳이 금액의 경중을 둔다, 크고 작고의 경중을 둔다 이렇게 하기보다 마음은 마음으로, 선심은 선심으로, 예, 그래야지만이 사람이 서로가 서로 큰 돈이든 작은 돈이든 금전이 오가고 또 점사 보려고 예약을 하더라도 돈을 입금을 하잖아요. 그랬을 때 아, 서로 믿고 하는 거지. 그게 명함 없다고 못 믿는 거 아니거든요. 예를 들면. 그래서 어찌됐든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오늘도 저는 혼자 이렇게 한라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이따가 중간쯤이나 도저히 못 올라가겠으면은 한 곳에 자리를 잡고 기도하는 영상을 제가 또 올릴게요. 예, 이따 봐요.